수십만 명의 남성들이 참여하여 불법 촬영물 및 성착취물을 공유한 이른바 중국판 N번방 사건이 텔레그램을 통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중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은 이 문제에 대해 공식적인 침묵과 함께 관련 게시물을 검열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국제사회의 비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 피해 여성 A씨의 폭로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A씨는 자신의 전 남자친구가 사적인 영상을 텔레그램의 한 채팅방에 공유한 사실을 알게 되었고, 해당 채팅방의 충격적인 실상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채팅방에서는 연인, 직장 동료, 심지어 예비 신부의 사적인 사진과 더불어 초소형 카메라를 이용해 공중화장실, 지하철, 쇼핑몰, 병원 초음파실 등 공공장소에서 불법 촬영된 영상까지 무단으로 유포 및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A씨의 폭로가 인터넷상에서 수만 건의 반응을 얻으며 사회적 공분을 샀고, 결국 문제가 된 채팅방은 폐쇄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유형의 다른 텔레그램 채팅방들이 여전히 일, 이만 명에 달하는 사용자를 모으고 있는 것으로 추가 확인되어 충격을 더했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여성에 대한 폭행이나 협박 사실을 자랑하고 유포된 사진 속 여성들에게 폭언을 서슴지 않는 등 심각한 반사회적 행태를 보였습니다. 텔레그램 측은 신고된 방을 즉시 제거했다고 밝혔으나 전화번호 기반의 계정 차단 방식만으로는 이러한 범죄의 재범을 원천적으로 막기 어렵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피해 여성 A씨는 다른 피해자들과 함께 집단행동에 나섰습니다. 피해를 신고하는 방법과 대응 방침 등을 온라인에 공유했으며 일부에서는 집회 개최까지 제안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외신의 보도에 따르면 어느 순간부터 피해를 폭로하고 집회를 언급하는 게시물들이 삭제되기 시작했고, 이는 중국 당국의 조직적인 검열 때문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인터넷정보판공실이나 공안부 등 관련 기관은 이번 사건에 대해 현재까지 아무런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목소리가 억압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는 대목입니다. 이번 사건은 과거 한국 사회를 뒤흔들었던 N번방 사건과 유사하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N번방 사건은 협박과 금전 거래 구조가 명확하게 드러났고, 주범에 대한 중형 선고 및 관련 법규 정비가 비교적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유사한 수준의 대책 마련이 어려울 것이라는 회의적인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외신은 중국 공산당 정권이 독립적인 시민운동을 자국의 안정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하며 여성 인권운동에도 강경하게 대응해온 정치적 배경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체제에서는 자발적인 시민들의 연대나 공론화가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불법 촬영 반대 운동가로 활동하는 중국인 남성 B씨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불법 촬영 영상을 추적하고 수집해 경찰에 십이 차례, 국가반포르노 불법 출판물처에 삼십 건 이상 신고서를 제출했지만 단 한 건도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길거리에서 치마 속 촬영을 시도하던 남성을 직접 붙잡아 경찰에 신고한 이십팔 세 여성 C씨 역시 남성 경찰관들로부터 가해자에게 구두 경고만 내려지고 앞으로 더 조심하라는 말을 들었다고 밝혀 당국의 미온적이고 수동적인 태도를 드러냈습니다. 사건을 폭로한 A씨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피해자가 더 많을 것으로 추정하며 중국 여성이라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며 이 문제가 결코 묻히지 않기를 바라는 강한 목소리를 냈습니다.